디지털 카메라 BEST 3, 손쉬운 촬영으로 잊지 못할 순간을 기록하세요. 손떨림 없는 선명함, 야외 촬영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야외에서 특별한 순간을 포착하고 싶지만 손떨림 때문에 아쉬운 결과물을 얻었던 적이 있나요? 고화질 사진을 원했지만 해상도가 부족하다고 느끼셨던 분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충전식 HD 디지털 카메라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줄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손떨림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정적인 촬영을 지원합니다. 따라서 흐릿한 사진 걱정 없이 선명한 이미지를 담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8메가픽셀의 높은 해상도로보다 생동감 넘치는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장시간 야외 촬영이 필요할 땐 충전식 배터리가 있어 지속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 카메라와 함께라면 누구나 쉽게 프로페셔널한 수준의 멋진 순간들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에 충전식 HD 디지털 카메라로 잊지 못할 순간들을 영원히 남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6K로 담아내는 당신의 세상, 브이로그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영상 퀄리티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멀리 있는 장면을 담고 싶어도 화질 저하가 걱정되시나요? 유튜브에 올릴 때마다 발생하는 최적화 문제로 골치 아프셨나요? 이제 그런 염려는 덜어내셔도 됩니다. 바로 6K 디지털 사진 카메라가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64메가픽셀이라는 놀라운 해상도로 콘텐츠의 품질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6배 디지털 줌 기능으로 멀리 있는 피사체도 선명하게 포착할 수 있죠. 유튜브 같은 플랫폼에서 최적화된 기능을 제공하여 브이로그 제작 과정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6K 디지털 사진 카메라와 함께 새로운 창작 여정을 시작하세요. 품질과 편리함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순간을 4K 화질로 담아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중요한 순간들을 더 선명하게 기록하기 위해 고민하셨던 적이 있다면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 Ourlife AC600 컴팩트 디지털 카메라가 그 해답입니다. 이 카메라는 4K 초고화질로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들을 선명하게 담아내며 18x 디지털 줌 기능 덕분에 멀리 있는 장면도 가까이에서 보는 듯 생생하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손바닥 크기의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 촬영에 제약이 없습니다. 특별한 순간들을 Ourlife AC600과 함께 담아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